물속에서 숨참기 몇 초 가능해? 나 오늘 이 분 십 초 참았어. 사실 더 빨리 나오고 싶었는데 선생님이 나 믿고 조금 더 참아보라는 거야. 버틸 수 있을까 했는데 이 분 십 초. 선생님은 사 분까지 가능하대. 대박이지? 근데 갑자기 왜 숨을 참았냐고? 오늘 프리다이빙 체험했거든. 처음에 삼 미터, 그 다음 오 미터, 그리고 십 미터까지 내려갔어. 내려갈수록 귀가 터질 것 같더라. 근데 그럴 땐 코 막고 흥 하면 끝. 근데 선생님이 나한테 도둑놈한테 쫓기냐고 너무 급하다는 거야. 선생님이 오늘 나한테 제일 많이 했던 말이 릴렉스였어. 릴렉스도 연습하다 보면 늘겠지? 그래도 운동을 평소에 열심히 해서 코어 힘도 좋고 습득력도 좋다고 칭찬받았어. 나 사실 해녀 돼서 멍게 잡는 게 버킷리스트 중 하나인데 오늘 꿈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진 느낌이야. 마지막엔 물속 멋진 그림 앞에서 인증샷도 찰칵. 간지나지? 수영 못해도 돼. 장비 없어도 돼. 물만 좋아하면 오케이. 세 시간 체험했는데 진짜 순삭. 너무 재밌었음. 그리고 중요한 거, 난 강사들이 잡담으로 시간 때우는 거 엄청 싫어하는데 차명준 강사님은 오직 프리다이빙에만 집중. 시간 허투루 안 써서 돈이 하나도 안 아까웠어. 프리다이빙 체험 너도 한번 해봐. 졸라 재밌어.